1급 발암물질 초미세먼지의 공포, 초미세먼지를 잡아라! 방독면을 쓰고 먼지실에 들어가 볼까요? 먼지 수치, 연기 수치, 최악의 상황. 하지만 바툼 공기청정기가 작동하면 다 사라지는데 초스피드! 초스피드로 빠르게 순식간에 미친듯이 빨려 들어가는 놀라운 힘, 쾌속 청정 기능. 보십시오. 미세 분진이 많은 생선굽기, 탄 연기도 빠르게 흡입해 맑은 공기로 탈바꿈. 국가공인 초미세먼지까지 거르는 헤파 필터 H13 등급. 큰 먼지 거르고 헤파 필터로 초미세먼지 거르고 냄새까지 제거하는 3중 필터. 밑에서 빨아들여 360도 입체 회오리로 깨끗한 공기만 뿜어내는 위력. 바툼 똑똑한 공기청정기.
진짜? 초미세먼지 못 고른다고?
응. 요즘엔 마스크도 초미세먼지 거를 수 있는지 확인하고 사잖아. 이렇게 헤파 필터 H13 등급을 받아야만 초미세먼지를 걸러주는 거야.
AI처럼 인공지능 듀얼 센서. 우리 집 미세먼지 농도 실시간 확인. 빨간불 켜지면 들어가지 마시고 제거되면 파란불. 신선한 공기. 초미세먼지를 알아서 감지, 알아서 작동하니까 너무나 편리하게. Power up 사이즈. 거실 넓은 공간 커버. 스탠드형 360도 입체 회오리 공기청정. 미세먼지 심한 날 강력한 터보 기능. 요리하고 난 후 냄새와 먼지 제거. 청소기 돌리고 먼지 싹 제거. 비염 있는 어린이 있는지 전체 공기를 상쾌하게. 호흡기 약하신 부모님 댁에도 필수. 아이들 공부방, 안방에서 잠잘 때, 오피스텔, 원룸, 옷가게, 학원 등 어디서나 오케이. 첫째, 미세먼지가 아닌 초미세먼지까지 잡아낸다. 아십니까? 미세먼지보다 훨씬 입자가 작아 폐포까지 침입. 1급 발암물질 초미세먼지. 이제 국가공인 초미세먼지 잡는 H13 헤파 필터 전격 채택. 큰 먼지 거르고 헤파 필터로 초미세먼지 거르고 냄새까지 제거하는 3중 필터. 이것은 실제입니다. 방독면을 쓰고 들어간 공간에 어마어마한 먼지 수치. 하지만 바툼 공기청정기를 켜면 순식간에 쾌속 제거. 360도 입체 회오리로 맑게 순식간에 빨려 들어가는 놀라운 힘. 미세 분진이 많은 생선굽기, 탄 연기도 빠르게 흡입해 맑은 공기로 탈바꿈.
둘째, 우리 집 미세먼지 농도 체크. 창문만 열면 바로 먼지 농도 급상승. AI처럼 인공지능으로 알아서 감지. 바로바로 먼지 제거. 듀얼 센서로 두 번 체크. 알아서 세지고 약해지고.
아유, 지가 알아서 다 하네. 너무 편해. <laughs>
전기 낭비도 다운. 가장 센 강풍도 겨우 38W. 선풍기 하나 수준. 초저렴 전기요금. 저소음 테스트 확인. 있는 듯 없는 듯 조용하게. 고급 LED 터치 타입. 셋째, 공기질이 바뀌면 삶이 바뀐다. 환기도 못하고 탁한 실내 공기 내 숨을 옥죄인다. 넓은 공간 전체 빠르게 강하게. 미세먼지 심한 날 강력한 터보 기능. 요리하고 난 후 냄새와 먼지 제거. 청소기 돌리고 먼지 싹 제거. 비염 있는 어린이 있는지 전체 공기를 상쾌하게. 호흡기 약하신 부모님 댁에도 필수. 아이들 공부방, 안방에서 잠잘 때, 오피스텔, 원룸, 옷가게, 학원 등 어디서나 오케이.
바툼 똑똑한 공기청정기 사용 이후엔 공기 질이 좋으니까 오히려 미세먼지가 많은 날엔 손님들이 더 찾아주세요.
프리미엄 브랜드 대상 수상 바툼. 품질도 good, AS도 전국 어디나 아무 걱정 없이 good. 잠깐 공기청정기 깐깐 체크. 초미세먼지까지 잡는 H13 HEPA 필터인지 아닌지, 미세먼지 농도 알아서 체크해 작동하는지 안 하는지, 넓고 큰 공간에도 가능한 360도 입체 회오리 방식인지 아닌지 모두 만족. 바툼 똑똑한 공기청정기. 수십만 원대 공기청정기 억소리 나는 가격 49만 8천원, 39만 8천원 아닙니다. 미친 행운가 17만 8천원, 한 달 29,666원. 기저 한 달 30일 무료 체험. 광고처럼 빠르게 잘 제거 안 된다면, 공기가 안 바뀐다면
뜯어서 마음껏 써보고.
무료 체험이니까.
손해볼 거 없잖아요.
초미세먼지 많은 날 직접 써보시고 불만족 시 즉시 100% 환불. 당장 빨리 체험해보세요.